안녕하세요. 홀리 그레인의 영화 리뷰입니다. 작품성도 있고 메세지가 있는 영화, 우리가 볼수 없는 모든 빛, 오늘 소개해드리라고 합니다. 밖에서는 포탄이 떨어지는데 다락방에서 방송을 하는 소녀가 보입니다. 소녀의 방송을 열심히 듣는 독일 병사, 그의 이름은 베르너입니다. 전쟁 중에 방송을 듣고 있는 베르너를 이해하지 못하는 친구는 독한 수를 권합니다. 어릴 때부터 주파수 13.10을 들었던 베르너. 그는 교수가 전하는 방송을 통해 세상의 진실을 들었다고 합니다. 방송 때문에 죽을 수도 있지만 침묵하지 않을 거예요라고 방송하는 소녀. 그렇지만, 밖의 상황은 쉽지 않은 듯 보입니다. 레스토랑에 앉아 있는 장교는 보석을 찾고 있습니다. 눈먼 소녀가 그가 원하는 것을 갖고 있다고 하며, 카페 주인에게 총을 겨누고 소녀의 행방을 알아내려고 합니다. 전쟁통에 혼자 남은 소녀는 아버지를 그리워하며 어릴 적 추억을 떠올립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눈이 보이지 않는 딸을 위해 마을을 통째로 만들어 길을 가르칩니다. 모든 것에는 목소리가 있어 귀를 기울이면 들려. 눈이 보이지 않는 딸에게 소리를 민감하게 듣게 하려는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내가 아름답다라고 말하는 아버지의 격려를 받고 자란 아이가 사랑스럽습니다. 불꽃의 바다라는 이름이 붙은 보석에 대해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를 아이에게 말하는 아빠. 보석은 희망과 저주를 모두 품고 있는 듯합니다. 폭격으로 여기저기 부서지고 망가진 생 말로의 집에 이제는 소녀가 된 마리가 혼자 있습니다.

삼촌은 마리의 방송이 승전을 돕는 메시지를 내보내는 것이라고 합니다. 무전기를 고칠 전선을 찾던 중 상사를 만나 긴장한 베르나에게 상사는 어디에 묻고 있냐고 묻습니다. 찾아온 전선으로 라디오를 고치는 베르나.

가장 중요한 빛은 보이지 않는 빛이라고 교수님이 말했어요 라고 말했던 아이가 이제는 소녀가 되어 어리석은 어른들의 시간 속에서 목소리로 빛을 전합니다 빛을 켜는 순간 어둠은 단 e 초도 가지 않는다 라는 희망적 메시지를 들었던 마리는

새 라디오를 주며 암호를 보내는 전파를 찾아내라고 합니다. 장교 또한 마리를 찾기 위해 돈으로 어떤 여자를 매수합니다. 여전히 방송 중인 마리.

교 수의 빛에 관한 메시지를 통해 어둠 속에서 빛을 찾은 베르너가, 어떻게 마리를 만나고 구할지, 또 사람들 안에 있는 빛을 보지 못하고 보석이 영원히 살게 해줄 것이라 믿는 어리석은 장교가 과연 보석을 찾을지 궁금증을 자아내는 빛과 어둠을 이야기하는 영화, 우리가 볼수 없는 모든 빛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화 리뷰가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